어어어, 어, 아이고, 아, 저기요! 아, 저거 좀 잡아주세요. 저기, 아유, 아, 저. 메이킹이래.
안녕하세요.
역광이어갖고 눈부시다.
목에 담 걸린 사람.
어? 담 걸린다. <laughs>
첫 촬영장입니다.
첫 촬영장에 이런 보찜을.
<laughs>
<laughs> 강풍을 맞고.
게다가 강풍에.
<laughs>
언니 연기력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저 우산 씨.
야, 우산을 내가 어떻게 우산을, 우산 날아가야 되는데.
하나, 둘, 셋, 큐!
오, 잘 간다.
됐어, 됐어, 기다려.
Good, good.
됐어, 됐어, 됐어.
멋져, 멋져.
저 조금만 더 뒤에서 출발할게요. 한 걸음만 뒤에서요. 네.
아, 어, 어, 아이, 저기요! 저거 좀 찍어주세요! 저기요! 그놈입니다. 아까 낮에 시천에서 웃통 벗고 난리 피우던 그놈 말입니다. 음, 분명 같은 사람인데 분위기가 영판다릅니다. 아까는 짐승 같더니.
네, 싫어.
굉장히 정확했지?
어. <laughs>
<laughs> 어, 굉장히 정확했어.
네.
진짜 여기? <laughs> 알았어.
아까는 다시 한번 그대로. 여기 언더로.
너무 예쁘죠? 갈대밭이 처음 봤어요, 올해. 아니, 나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. 이렇게 광활한 갈대밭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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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, 저기요! 아, 저거 좀 잡아주세요. 저기, 아유, 아, 저.
아직 못다한 말들이 남았지만 오랜 시간이 흘러 흘러 꽃잎처럼 흩어져 소리 없이 구슬피 흐느끼는 새봄바람 계절은 덧없이 스쳐 지나 한 걸음 멀어져 바람에 떠나가
살. 그놈입니다. 아까 낮에 시전에서 우통 벗고 난리 피우던 그놈 말입니다.
이젠 깨어보
분명 같은 사람인데 분위기가 영판다르옵니다. 아까는 짐승 같더니 지금은 막 측은하니 보듬어주고 싶은 마음이 드니 엉덩짝도 실팍하고 가슴팍도 탄탄하니 참으로 실하던데 탐나지 않사옵니까?
구름에 실려
탐이 나.
달빛
아니, 아니 그러니까 마당새로 딱이다. 예, 뭐 그런 말이죠.
춤을 추.
그 짧은 새에 참 자세히도 봤네.
나만 봤나? 자가께서도 보셨으면서.
응.